와, 시칼님 대 샤르님. 와, 희대의 매치지. 이건 꼭 봐야지. 야, 이건 진짜 꼭 봐야 돼. <clears throat> 최강 매치죠. 야, 이거는, 결승 5선으로 할걸. 괜히 4선으로 했네요. 근데 어차피 상품면으로 보면 거의 공평하게 돌아가니까. 일단 그래도 봅시다. 첫 판부터 딱, 오, 원래 중단을 잘 안 쓰는데 중단 쓰면서, 아, 이거 아프네요. 초필까지 들어가. 아, 기계지가 없었네요. 아, 끝났다. 와, 기선제압을 하겠다는 거죠. 첫 판부터 캐쿨님. 와, 좋아요. 상대적으로 샤르님이 유리한데, 왜냐면 시칼님은 주 캐릭터 말고는 솔직히 말해서 개 못하거든요. 근데 <clears throat> 샤르님은 K 해본 적이 있으므로. 심리전 걸었으나 그냥 튕겨냈죠. 와, 좋아요. 아, 하지만 샤르님 다시. <clears throat> 오, 역전했어요. 아, 콜라 구석에 몰리면 안돼. 차라리 각캔 치고 나오는 게 나은데. 각캔? 아, 각캔 타이밍 흐렸어. 아, 초필까지 끝나는 거 아니야, 이거? 끝났네. 와, 저도 시칼님 팬이에요. 근데 뭐, 나 해설이니까 공정하게 해설해야 돼. 아, 네임리스 답이 없는데, 이거. <clears throat> 기 4개. 하지만 기 4개. 여기서 기 2개짜리는 써야죠. 아, 방금 렉 걸린 것 같은데? 아, 렉 때문에 못 넣었는데 아쉽네요. 피부. 지금 input delay가 4씩이나 되기 때문에. 와, 네임리스가 뭘 하지를 못해. 와, 허우적대다가. 아, 이 전설의 이 둘의 대전을 좀 렉 있는 상태에서 보다니 좀 아쉽네요.
그래도 감안을 해야죠. 스팀이니까 어쩔 수 없이. 서로 막 딜캐도 안 되고 기술도 안 나가고 아쉽네요. <clears throat> 샤르님 4개의 엔트리를 짜왔다고 했거든요. 과연 옳은 선택일지. 웬만하면 시칼님한테는 히나코 잘 안 쓰거든요. 근데 하이데른한테 히나코가 좋다고 생각한 건지 실제로 좋은지. 1번 싸움에 내보냈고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아프다. 와, 따양. 와. <laughs> 한 4대 맞았는데 피 거의 다 달았어. 아, 끝났다. 이야. <clears throat> 히나코 엄청 좋네 진짜. 아, 이거 진짜 아프다. 아, 약손 안 맞았네요. 와, 이러면 기도 없고 기 이제 하나 생겼죠. 아켄 구르기. 와, 이거 괜찮네요. 구석에서 몰렸을 때 빨리 잡아야 돼요. 아, <laughs> 서로 심리전. 아, 좋네요. 점CD. 아, 이거 진짜 개사기 기술. 점CD 역가드. 아, 베니마루로 히나코는 잡을 수 있겠지만 그 뒤에는 이제 어떻게 할지. 그래도 가크랑 킹이기 때문에 할만해요. 히나코는 그냥 안 맞고 이겨야죠. 안 맞고 그냥 이겨야죠. 이렇게 이 정도면 괜찮네요. <clears throat> 샤르님, 오! 와우, 나이스 샷. 샤르님은 역가드를 잘 노리면서, 좋아요. 호노. 번개킥 조심하면서. 아, 이거, 슈켄 일부러 안 나온 건가요? 삥난 것 같고요. 일부러 안 나올 이유는 없죠, 지금. 아, 여기서 잡혀서.
<clears throat> 킹이 기가 4개이기 때문에 마음껏 모콤도 쓸 수 있고 카켄도 그냥 막 칠 수 있고 게이지랑 체력면에서는 킹이 훨씬 유리하네요. 아, 니기미. 와, 하단무적. 아, 이거 진짜 힘든데? 베니가 진짜 힘든데요? 아, 공 때문에 원래 강으로 쓰면 다운이 되는데 공 때문에 다운이 안 됐어. <clears throat> 하지만 4선승이기 때문에 힘내야 돼요. 콜라 1번. 아, 강문기킥 안 맞았어? 나 왜 이렇게 게임이 잘 안 보이냐? <laughs> 시력도 안 좋으면서 게임도 잘 안 보이는 것 같아. 여튼 내가 게임을 잘못 본 거를 반성하고 있는 사이에 치카님 졌네요. <clears throat> 아, 말렸어, 말렸어. 자라. 초필. 빵. 중단. 구석에 몰리면 안 되는데. 바로 나왔네요. <clears throat> 슉, 슉. 같은 2번 K 싸움. 기계지는 비슷한데 체력이. 와, 샤라. 아, 이거 초필까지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야. <laughs> 사이캐끼리 싸우니까 체력 가지고 뭐라 할 게 아니네. 아, 하지만 샤른이 그래도 이겼네요.
드라믹. 기리산. 아, 방금 기리산으로 끝내면 기 더 많이 채울 수 있을 텐데. 여튼 한 대만의 네임리스. 키루 좋고요. 안 들어갔어. 앉아역발이면 모콤 들어갔는데 원래. 자, 카스미는 모콤만 조심하면 돼요. 앉아역발 한 대 노리고 있는데, 한 대, 어허. 키루. 아, 어떻게 무조건 한 대만 맞으면 돼. 아, 힘들다. 아! 방금 끝나는 거였는데. 아, 세라믹하고 초필 갔으면 끝났는데. 아, 하지만 그렇다고 망한 게 아니에요, 네임리스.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. 오, 쇼시! 2대1. 아, 둘이 또 만났어. 아까처럼 썰리면 안 되는데. 아, 시리스마스 잘 파악했죠? 넣고, 아, 또 안 맞았네? 또 오늘 좀 많이 안 맞네요. 역가드 잘 맞고, 잘 피하고. 아, 콤보 잘 연결했고요. 아, 죽었다. 쿵, 와우. 깔끔하네요. 와, 게이득. <laughs> 아, 장거한이 이제 오랜만에 활약하고 있네요. 하지만 크리스, 기본적으로 크리스가 상성이 좀 더 좋기 때문에 아무리 시칼님일지라도 중단 막았고요. 아, 힘드네요, 장거한. 와, 계속 중단스럽게 치고 있는데, 오, 맞고 게이드까지. 장거한, 크리스 상대로 장거한 이 정도면 상당히 활약 중이죠. 아, 괴롭네요. 아, 힘들지. 아, 이거 콤보 일부러 안 쓴 거지, 슈켄은. 이거 무난히 잡아낸다면, 아! 오. <clears throat> 아, 따구치. 벤이 괜찮네요. 벤이 기도 많고 상성도 괜찮고. 칼대고. 오, 뛸 것 같을 때 원거리 강공 계속 내밀어주고 있는데 잘 뛰고 있어요. 강발 추가타 미김이 겨우 걸리네요. 서로 가기 좀 그렇죠. 베니한테는 강번개킥 있고. 아, 이거 안 돼. 기 없을 땐 슈켄이 안 되죠. 아, 이거 아프다. 구석으로 몰리는 데다가 <clears throat>
始めよう。
<laughs> 쓸데없이 길어 저거 초필. 아, 맥투가 쓸데없이 길어서. 아, 딸꾹질. <laughs> 맥투가 길어가지고 2대2. 뭔 놈의 맥투가 저렇게 길어.
Order select.
<clears throat> 다시 개캐대전. 아픈데. 야, 이거 한 대도 못 때리고 죽겠. 큰일 났어요 이거. 3대2로 싸워야죠. 퍼펙트? 와, 퍼펙트. 아, 끝났어요. 자, 아, 맞다. 점시리가 더 많이 달죠. 피해 없이 잡는다면? 피해 없이 잡는다면? 똑같은 상황. 아, 엉덩이. 아, 들게. 끝. 이러면 뭐 어느 정도 할만하죠. 할만해, 이 정도면. 아니네요. 아, 눈뽕. 이야, 대박. 아, 멋있었는데. 멋있는 장면만 보여주고. 아, 이거 또 힘들잖아. 아, 3대2 각인데. 기도 없어, 이번에는. <clears throat> 오, 중단. 아, 이거, 아, 저 연결하기가 힘들어요.
와, 역가드. 하지만 기리산 좋은 지르기. 이거 이기면 대박. 이거 이기면 대박. 기세계 목공으로는 그렇게 많이 달진 않아요. 백산도 막는 거 좋고요. 아, 죽었다. 안 죽네. <clears throat> 키로 계속 좋고요. 아, 저거 진짜. 3대2.
<clears throat>
서로 지금 막상막하예요. 샤르님이 한 포인트 더 따고 있긴 하죠. 거리 잘 벌리면서 히나코의 약점이 그거죠. 붙으면 사기지만 붙기가 힘들다는 거 잘 이용하면서, 오, 칼대공까지. 히나코가 점프가 느린 것도 있기 때문에 채공 시간이 길어서 약점을 잘 이용하면서, 히나코가 악의 근원이었는데 히나코를 잡는다면 할만해요. 와, 이번 판 기대해봅니다.
임무 완료.
아, 하지만 아, 연결 못했어요. 깔아놓기 강발. 아, 역가드. 오, 하지만 강발로 딜게. 좋아요. 아, 역가드 조심해야죠. 아, 패턴. 아까보다 저 패턴 괜찮네요. 헬리콥터 패턴. 우와, 하이데른이 갑자기 각성했는데요. 대공 괜찮네요. 맥투도 있고, 아, 하지만 그런 거 못 보고 끝나네요.
地球大好き人類
<clears throat> 잡기 괜찮네요. 아, 크리스를 이대로 잡아야 돼요. 그러면 와, 점프 강손. 역시 클래스.
야, 이거 3대3 갈 것 같은데요. 시칼님이 킹전을 잘하기 때문에. 야, 서로 뒤로 가는 듯 하면서도 구석에 안 몰리려고. 야, 절대 가드 안 해. 와, 가드하면 몰리기 때문에 절대 가드 안 하는 모습. 좋아요. 와, 순식간에 비슷한 체력으로. <laughs> 펀치포켓을. 아, 하지만. 아, 방금 나 같아도 잡았겠다. 근데 거리가 안 됐어요.
情けない。
아, 아프죠? 아, 하지만 안 들어갔어. 아, 이게 큰 화근이 될지. 아, 웬만한 거 실수 안 하는 분인데. 와, 처음 봤어. 시칼님 저거 못하는 거. PC방에서 그런가? 지금 킹 모드 까면 무섭죠? 아, 성공 이번엔. 와, 마지막 스코어 이제 <laughs> 3대3. 이제 마지막 스코어인데. 와. 야, 서로 엔트리가 또 캐쿨넴 가나요? <laughs> 케이카스미 유리 대 캐쿨넴. 와, 극혐이다 진짜. 이걸 누가 점수제라고 생각하겠습니까?
ラウンド1
아! 아, 선빵! 선빵. 아, 여기 콤보 연결도 안 되고 샤르님 좀 말렸어요. 전판에 졌기 때문에. 아, 하지만 말리진 않았나 보네요. 이렇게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네요. <clears throat> 오! 오! <laughs> 야, 저거 자세가 낮아지니까 각캔도 안 맞았죠? 아, 끝났네요. 야, 마지막 판인데, 마지막 판답게 비슷비슷. K가 그냥 잡아야 돼요. 그냥 거의 퍼펙트식으로 잡아야 돼요. 쿨라는 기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큰 콤보 아니라면 그냥 점수만 좀 따고. 아, 그냥 이게 나아요. 이대로 K전을 간 다음에 자라. 어? 장풍. 역가도 무서워. 시칼님이 이기나요, 이걸? 야라. 힘내야 돼요, 샤르님. 아, 이거 아프다. 아, 삑사리. <laughs> 아, 이것도 삑사리. 아, 이것도 삑사리. 아, 아무리 고수들이라도 삑 한 번 나면 끝도 없어. 아, 그래도 결국 이겼네요. 아, 사면, 아, 샤른, 아, 시칼님 3연패 가나요? 와, 어떻게 내 대회만 나오면 계속 이기죠? 아, 백산도 좋고요. 아, 방금 아까 그 플라워님 같은 점프 겹치기 같은 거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성곡이신도 연결 안 되고 좀 말린 것 같아요. 아, 이건 끝났네요. 아, 그래도 아직 할만해요. <laughs> 아, 시칼님, 나 시칼님 팬이긴 한데, 아니, 나올 때마다 이기니까. 아, 이거 아프다. 아, 픽살. 하지만 아직도 한 대만. 에이니스는 백산도 점프 뛰면 끝나요.
아이고, 끝났다. 픽살! 아, 저 멋있는 거 못 쓰면, 시칼님 또 이겼어. 와, 어떡해. 시칼님. <clears throat> 자, 마지막으로 시칼님이 여기서 우승을 가져갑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